마시고 제가 참 열심히 사줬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치셨나 했더니 염색하셨네. 태영아. 이거 뭐야?
어?
아, 해줬어? 폰 같은 거 가져가지 그랬어. 갔어.
아무것도 안 가져갔어.
나도 연락하네.
태양이가 오래. 자, 빨리 가, 아빠. 저거 가. 술 좀 먹어.
아빠 위에가 위에 위에가 망가졌어.
희선아, 이쪽에서 절로 찍어야지. 이쪽으로.
알았어.
이렇게. 이거 이렇게, 얘는 이렇게. 이렇게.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우리 아들 건강하고 훌륭하고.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야, 사장님. 사장님, 잘난 아들을 낳아준 저에게는 안 주십니까?
감사합니다, 아버지.
네, 언박싱 해주세요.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네. 음악도 비지엠을 좀 깔아주세요. 빠라바라밤. 아.
먹어보겠습니다.
네, 어차피 할- 할라
짜자자자잔.
비싼 거 샀네.
오, 희선아, 진짜
예쁘다.
이십만 원짜리 하고요.
코 묻은 돈 한 거 아니야?
어, 진짜 코 묻은 돈이야.
무슨
예쁘네.
오, 이쁘다.
이번에 크고 있네.
아니야.
크다, 커.
아니, 이거 원래 그치?
자기한테는 딱 맞아.
아, 아빠도 이게.
아유. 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
와, 엄청 많이 주셨네.
많이 드렸습니다.
아, 방어 맛있게 먹는 레시피 알려드리겠습니다.
방어 레시피.
김을 하나 까시고요.
네, 김 깔고요.
방어를 하나 집어서 간장을 살짝, 와사비를 조금 얹으시고요.
얘도, 얘도.
무순을 세 개만 딱 얹으세요.
딱 세 개여야 되나요?
어, 너무 넘게 하면은 맵고 맛이 없어요.
이 저기는요, 와사비.
파, 파달만큼만 넣으세요. 이걸 말아서 참치에 먹 드시면은 어, good.
원래 튀김
간장도 따로 하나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맵지 않을까? 음, 맛있.
어떤 와인이 제일 싼지 한번 와인 병만 들었을 때 맞춰봐.
아니, 병 보기.
이거 어차피 칠백오십 밀리리터거든요.
응.
들어가지고 무거운 와인 선택하면 그게 비싼 거야.
음.
민감민감 할 때는 들어보고 어, 병이 무겁다?
응.
그러면 그냥 집어도 돼.
어, 어.
추천했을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먹는 게
오, 진짜 무겁다, 이거.
고기를 조금 덜 주고 순대 몇 조금만 썰어달라 그래.
맛집에서 사가는 수준이야, 지금.
이거? 띠용?
사백 그램이라서 어쩔 수 없어.
야, 최웅.
야, 국연수.
크림 좋아하시면은 콘판나, 커피 좋아하시면은 스트라짜파토 잘 나가요.
모르겠습니다만은
오, 어, 그래도 오늘 목표 점수는 구십이.
오늘 목표 점수는?
어제
아빠는?
난 보기 플레이.
오늘
아빠는?
나 싱글.
일 등은 안 내고요. 이 등 만 원, 삼 등 이만 원, 사 등 삼만 원.
어,
해서
삼만 원.
좋다, 야, 태영아.
게임비를 냅니다.
첫 번째 파포홀.
오, good shot.
샤, 어, 좋은데?
이야.
오, 피니쉬가 되죠.
아, 돈 들어가겠다.
어, 이야, 넘어갔어. 이야.
Lucky shot.
Good shot.
Good shot.
아, 여기.
있나요?
네, 있어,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Good shot.
Good shot.
샤, 아, 나쁘지 않아.
Shot.
Good shot.
오.
올랐다.
올라갔어.
어, good shot.
Good shot.
아이고.
오.
좋았어. 아, 좀
오르막 보고 치세요.
노년 아버지 버디 찬스.
약해.
안 약해.
안 약해, 안 약해.
아, 좀 약해.
약했네.
Concede.
와.
와.
너무 잘 쳤다, 진짜.
온 되는 거 아니야?
잘 쳤다.
이야, 깃대를 향해서 가는데?
오케이 아웃.
오.
어.
아, 오케이.
짧다. 어? 잘못 쳤다.
네.
내 아빠 걸 쳤나 보다.
레디.
아.
내가 붙여줄게.
어, 붙여줘.
어떻게 해요?
바꿔야 돼.
땅. 그렇게 소리 나야 돼, 엄마.
요즘에 탁 쳐야 돼.
어. 땅.
잘했어.
잘했다.
불 들어왔어. 불 들어왔어. 불 들어왔어. 불 들어왔어. 불 들어왔어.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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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들어왔어.
와!
이거죠. 감사합니다.
이거죠.
감사합니다.
됐다.
Nice birdie.
Nice.
감사합니다.
와, nice 버디.
옆인 만원 홀.
Good shot.
샷!
이어져. 아,
아.
아, nice. 아, Good shot.
샷.
아, 칠 번 할걸.
Nice 벙커.
아,
에이, 진짜.
에이.
멀리 가나 봤어. 멀리 가.
네, 멀리 가라. Nice 파.
안 어.
아, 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안 해봤지.
어.
응? 그래서 이렇게 꼬여요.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 열려서 얘를 슬슬 넣어요.
음.
이렇게. 넣고 넣어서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다 왔다.
고지에 도달했습니다. 고지에 도달했습니다. 이러면 이걸 싹 빼고요. 싹 빼면 됩니다. 다음 사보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매듭을 정하세요. 이렇게.
예.
그러면은 완성.
끝.